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월요일 내일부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주가가 어떻게 폭등이 나올지, 자, 오늘 주네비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에게 원전 관련해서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중요한 소식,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월 오일 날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 이천칠백 원 상승한 금액의 종가 마감을 했어요. 와, 최고가 사만 육천칠백 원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체코 원전 자, 수주계약 발표와 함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죠. 음. 최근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흐름도 보게 되면 이 엄청난 엘리어트 파동, 와, 그냥 속된 말로 미쳤습니다. <laughs> 어, 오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또 원전 관련해서 앞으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 <clears throat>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주네비가 중요한 소식 또 전해드리면서 대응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음, 우리 댓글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매도 금지! <laughs> 매도 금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 더 크게 주가가 상승할 거예요. 지금은 매도 타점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댓글로 매도 금지다, 매도 금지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지금 세력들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매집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 주가는요, 주네비는 저는요 최소 이십오만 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자, 그러면 지금에 지금 다섯 배가 더 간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이렇게 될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믿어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더 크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거예요. 음, 지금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일단 보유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음, 자, 우리 이 스무 개의 재료 중 <clears throat> 이제 하나가 소멸됐어요. 음, 아직 열아홉 개의 재료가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체코 원전 끝났다고 해서 재료 소멸, 재료 소멸이에요 라고 이렇게 종토방 보니까 <laughs> 나와져 있더라고요. 재료가 소멸되기는 재료가 넘쳐 흐르고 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구만. 아, 그거 글 보고 엄청나게 웃었습니다. 아, 우리 재료 상승 재료 엄청 많아요, 주주님들. 음. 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신용매매 한번 보게 되겠습니다. 이 점 일육 퍼센트. 와, 지금 사십이만 삼천 주가 자 늘어났어요. 아, 신용매매 저는 좀 추천드리진 않아요. 음, 제발 신용매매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 음, 공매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사천구백만 주가 거래가 됐어요. 음, 공매도 비중 일 점 오십일 퍼센트. 동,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은 사만 천사백삼십칠 원, 현재 주가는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보다 삼천구백십삼 원이 높아요. 공매도는 뭔가요? <clears throat> 없는 주식을 빌려와서 내가 빌려온 주식보다 가격이 낮은 금액에서 사서 갚는 애들이에요. 어라, 근데 주가가 내가 빌려온 거보다 주가가 비싸. 와, 나 지금 손실 중이야. 아, 공매도 파산 나와서 쇼키즈 나서 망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하지만 뭐 공매도 얘네들 뭐 연장만 하면 되니까, 아, 공매도 요거는 좀 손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공매도 파산 나와서 쪽파쳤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우리 대차거래도 한번 체크해 보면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음, 삼천팔백구십육만 육천 주가 거래가 있었어요. 어, 그 다음에 대차거래 상환 수량 삼천사백칠십육만 육천 주. 지금 대차거래가 사백십구만 구천 주가 아, 증감이 됐어요. 최근에 주네비가 봤었을 때 천만 주까지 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대차거래는 좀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일단 대차거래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음. 자, 유월 사일 기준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십칠만 팔천팔백팔십이 주, 그 다음에 만 팔천오십사 주가 상환이 됐어요. 대차거래가 이십육만 팔백이십팔 주. 자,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현황도 체크해 볼 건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최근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음. 왜냐면 우리 투자자님들께서도 아, 이거 불안불안해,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 라고 하면서 자, 이렇게 수익 실현. 자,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반면에 외국인들은 야, 세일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매집 매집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기관도 마찬가지예요. 음. 자, 은행도 야금야금 야금. 자, 이렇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물량을 매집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보험과 투신, 와, 그리고 음, 지금 사모펀드에서도 이 수익 실현으로 인한 자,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보험과 뭐 투신, 뭐 기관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야금야금 야금야금 자, 언제든지 매수, 자, 매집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저는요 이천사십 년까지 이 원전에 대한 이슈와 함께 주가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현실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야, 그러면은 그러면 사십 년까지 지금 어? 몇 년을 더 들고 있으라는 거야? 어? 십오 년 동안 더 들고 있으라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전략을 짜야죠. 전략을. 매수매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야죠. 음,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만큼 재료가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대형 원전도 있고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도 있고 해상 풍력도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가스 터빈도 있죠. 그 다음에 우리 항공 엔진도 있죠. 그 다음에 담수화 시설도 있죠. 그 다음에 수소 관련된 것도 있죠. 지금 상승 재료가 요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더더더더더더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엔비디아하고도 연동되어 있어요, 주주님들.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이 상승 재료가 어마무시해요. 가장 큰 게 당연히 원전이고 해상 풍력도 있고 가스터빈도 있고 항공 엔진도 있고. 지금 이 원전, 미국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없으면 원전을 만들 수가 없어요. 뭐 뉴스케일 파워, 웨스팅하우스, 테라파워 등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하트 뿅뿅뿅. 자, 나 원전 만들 건데 나 help me 도와줘. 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믿고 지금 원전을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 재료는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트럼프 집권하에 이 원전에 대한 이슈는 끊임없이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여기서 대응만 잘한다면 자, 엄청난 수익 꼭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가 어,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주식으로 코인으로 손실 보신 주주님들, 주내비가 자, 백 퍼센트 무료 그 다음에 평생 무료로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음, 구팔일구 번호로 지금 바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지금 바로 바로 보내주세요. 주네비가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떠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아요. 금전을 요구하면 그거 사기입니다. 음. 모든 자료와 정보는 평생 무료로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음. 주식, 그 다음에 코인 거래 교육도, 그 다음에 세미나 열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교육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저점은 여기고요. 자, 고점, 우리 여기서 매도해야겠죠? 라고 하면서, 자, 코인, 주식 교육을 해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투자에 대한 세미나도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현재 보유 중인 종목 중에, 아, 나 이 종목으로 힘들어. 나 이 종목 꽉 물려져 있네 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으로 자, 종목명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브리핑, 그 다음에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잡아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에게 제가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거예요. 음. 일 대 십, <clears throat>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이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거예요. 음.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 우리 이걸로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올 겁니다. 자, 실시간으로 주네비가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유튜브 수익 금액 천만 원을 제가 선착순으로 나누어 드리고 있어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 백만 구독자, 백만 구독자 모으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네비 개인 번호로 공일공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호로 지금 바로 두산, 두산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일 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우리 이 수익 금액으로 추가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저점 매수할 때 사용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주주님들? 제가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로 자, 큰 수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네비가 시초가 급등 종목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일매일 장전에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음. 주네비가 금요일 날에도 전진 바이오팜을 삼천육백 원에 여덟 시 이십칠 분에 추천을 드렸어요. 전진 바이오팜 우리 주주님들이 삼천육백 원에만 매수하셨어도 최소 사천구십오 원, 최고 사천사백 원에 자 이렇게 수익 매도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면 우리 주주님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주네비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아, 나는 이런 거 나이가 많아서 나 소통방 입장 못해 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주네비가 핸드폰 문자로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호로 지금 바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 핸드폰 일반 문자로도 시초가 급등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자, 손실복구 프로젝트에 초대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댓글 매도 금지. 주네비가 매도해주세요. 지금 매도하세요. 라고 추천드릴 때까지 보유하고 계십니다. 비중 담아 매도할 거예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꼭 기억해 주세요. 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가스터빈 최종 성능 시험 마쳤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자체 개발한 삼백팔십 메가와트 자, 가스터빈 모델이 전격 부하 성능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전격 부하 성능 시험은요, 실제 발전소와 동일한 조건에서 가스터빈을 최대 속도와 출력으로 운전해서 성능과 안전성을 최종 점검하는 테스트예요. 이번 성능 시험이 지난 이월부터 오월까지 경남 창원 가스터빈 전용 시험장에서 이루어졌어요. 출력, 효율, 진동, 배기가스 등 각종 지표를 점검한 두산에너빌리티가 설명을 했어요. 자, 이 가스터빈, 자, 사우디! 자, 사우디의 자, 수주계약도 있었죠, 최근에. 그 다음에 이 중동에서요, 이 가스터빈 관련해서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뭐, 아랍에미레이트, 뭐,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등등등, 이 가스터빈 관련해서 자, 수주계약이 또 발표가 나올 거예요. 우리 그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기적이야! 이십육 조 째빠! 현실로 원전 불기둥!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등 원전주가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 랠리가 자, 펼쳐지고 있어요.
이십육조 원 규모의 체코 신규 원전 건설 계약을 자, 팀 코리아가 최종, 최종적으로 따내면서 실제 개선 기대가 어, 커진 덕이고요. 음. 증권가에서 자, 세력들이 원전 수주 계약 바탕으로 국내 원전 업계들의 영업이익이 늘어남과 동시에 수출 판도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미쳤다. 자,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음. K원전 유럽 첫 진출, 체코 정부 한수원과 두고바니 원전 건설 최종 사인을 했어요. 음. 한국 수력 원자력과 체코 국영기업 두고바니 원자력 발전사가 이십육조 원 규모의 원전 투기 건설을 위한 최종 계약 자 사인을 했어요. 와, 그동안 엄청나게 우리 간봤는데. 어. 근데 체코 입장에서는 진짜 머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자, 프랑스와 자 우리나라, 아니 당연히 프랑스를 왜 우리나라를 선택하지? 얘는 오십오조고 우리나라는 이십오조 원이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언제 설치할지도 몰라. 근데 얘, 우리나라는 야, 네 언제까지 설치해주면 돼? 야, 언제까지 만들어줄게. 자, 정확한 설치 날짜까지 제시를 했어요. 근데 프랑스는 그런 얘기도 없어. 가격도 두 배 이상 비싸. 체코 그렇게 넉넉한 부자 나라는 아니잖아요. 음, 돈도 없는데. 음, 당연히 우리나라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렇게 그냥 우리 주주님들 애타게 그냥 이십육조 원 계약 소식에 관련된 종목들 급등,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 랠리 시작. 와, 진짜 저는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설립, 설립 십구 년 만에 베트남 법인 매각을 해요. 자, 지금 이 원전, 자, 지금 비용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유상증자가 아닌, 자, 이젠 기업 매각으로 인해서, 법인 매각으로 인해서, 자, 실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유상증자 또 발표했다가는 진짜 날벼락 맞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실탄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법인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자, 이 원전을 만들어야지, 원전 만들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또 법인 매각도 했습니다. 자, 엠로 두산에너빌리티 차세대 구매 환경 구축, 요 발표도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추가적으로 스페인 대정전 다음날 원전 재주목한 유럽. 자, 우리 지금 체코 원전 이후에 스페인, 영국, 그 다음에 음, 지금 어, 덴마크, 뭐 네덜란드 등등등, 자, 유럽 나라들이 이 원전에 대한 회귀가 자, 스페인까지 쏙쏙쏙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뭐 유럽, 자, 스웨덴, 신규 원전 등등등. 자, 우리나라가 이 많은 유럽 나라에 지금 원전 세일즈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 원전을 만들 수 있는 나라, 우리는 지금 미국과 자, 웨스팅하우스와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편을 먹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러시아, 중국, 자, 그 다음에 프랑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지금 많은 나라에서 다 주목을 받고 있어요. 유럽, 그 다음에 아시아, 동남아시아, 뭐 중동 등등. 자, 나는 우리나라, 코리아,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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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이렇게 찾고 있는 거예요. 야, 프랑스, 아, 아, 중국, 아, 러시아, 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우리나라 원전을 지금 선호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뭐라고 했어요? 주네비가 매도 금지라고요. 그냥 일 년짜리 적금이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대응 대응 하셔서 최소 육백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음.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을 드릴 거예요. 실제 세력이 말하는 작전 시크릿. 음. 어떻게 비밀리에 작전을 하는지, 주가를 어떻게 부양을 하는지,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직 기법 자료를 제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드릴 게 있습니다. 어, 코인. 코인도 기법이 있어요. 인생을 바꿔줄 하루 삼십 분. 자, 이 코인, 암호화폐 관련한 세력들의 매직 기법. 자, 우리는 주가를 어떻게, 자, 어, 매수 매도, 자, 암호화폐는 어떻게 매수 매도 해야 되는지, 아, 그 다음에 교육도 해드리고 있어요. 주식, 코인, 기법 자료. 어, 제가 요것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사무실에서 교육도 해드려요. 음. 자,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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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저는 우리 주주님들의 십 원 하나 비용 받지 않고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주네비 개인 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으로 지금 바로 두산 두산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매직 기법도 드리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금지 댓글 많이나 많이 남겨주시고요. 음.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 손, 어, 육 개월 일억 만들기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제가 우리 주주님들 육 개월에 일억 무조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용 없이 무료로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자, 백 퍼센트 무료, 평생 무료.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떤 금전을 요구하잖아요. 무료로 진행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입장인원 제한 없이 자 모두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돈 벌어봐요. 주주님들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제가 육 개월에 일억 무조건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주네비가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렸더니 이렇게 주주님들께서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계좌도 주네비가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돈 없어도 돼요. 소액으로도 하셔도 됩니다. 음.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빨리빨리 구팔일구 번으로 두산 또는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세요. 음, 제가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자, 우리 내일 월요일부터 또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고요. 주네비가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